Hola! 여러분 스페인에 가면 여러분에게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당신은 스페인어 할 줄 아세요? 너 스페인어 할 줄 알아? 자, 그 경우에 나 스페인어를 해 라는 문장 해야겠죠. 스페인어로 나는 스페인어를 해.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나는 스페인어를 해. Hablo español. Hablo español. Español, 우리가 배우는 스페인어라는 단어입니다. Hablo español. 나는 스페인어를 해. Hablo는 말하다라는 단어로 주어가 yo, 나일 때 hablar라는 동사의 변화형이에요. Hablo 뒤에 다양한 언어 이름을 넣어서 내가 할 수 있는 언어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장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나는 스페인어를 해. Hablo español. 자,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언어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문장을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나는 영어를 해. 영어라는 단어 inglés. 나는 영어를 해. Hablo inglés. Hablo inglés. 자, 이번에는 우리 한국어 넣어서 나는 한국어를 해 라는 문장 해볼게요. Hablo coreano. Hablo coreano. Coreano가 스페인어로 우리 한국어를 나타냅니다. 나는 한국어를 해. Hablo coreano. 자, 이번에는 중국어를 해 라는 문장 해볼게요. 나는 중국어를 해. Hablo chino. Hablo chino. 중국어를 스페인어로 chino라고 합니다. 나는 중국어를 해. Hablo chino. 자, 이번에는 상대방이 어떤 언어를 하는지 묻고 답하는 대화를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면 여러분 또 편하게 대답을 해주세요. ¿Hablas español? 너 스페인어 하니? ¿Hablas español? 나 스페인어 조금 해. Sí, hablo español un poco. Sí, hablo español un poco. Un poco라는 단어, 조금이란 단어입니다. Sí라는 단어는 응, 맞아 라는 단어죠. Sí, hablo español un poco. 나 스페인어 조금 해 라는 문장이에요. 상대방이 예의를 갖춰야 하는 대상의 경우에는 이렇게 질문하시면 돼요. ¿Habla español? 당신은 스페인어 할 줄 아세요? ¿Habla español?
Sí, hablo español un poco. 네, 저 스페인어 조금 해요. 이렇게 묻고 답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한국어를 넣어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당신은 한국어 할 줄 아세요? Habla coreano? Habla coreano? 네, 저 한국어 조금 해요. Sí, hablo coreano un poco. Sí, hablo coreano un poco. 잘하셨습니다.